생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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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축. 당신의 생일을.
큰일 났다, 큰일 났어. 얘 또 이제 또 진짜 자기가 작곡했다 그런다 이제.
그럼.
아니 근데 잠깐만, 그거 좋잖아 지금 멜로디.
어. <laughs> 내가 이걸 생각했단 말이야. <laughs>
좋으네.
와, 좋다. 그래, 내가 생각한 게 이거야.
또 <laughs> 뭔가 이 엔딩 우리가 만드는 거는 그래서 특정 시츄에이션에서 내가 말 대신에 전달할 수 있는 거 있잖아. 말로 하긴 좀 애매한데 뭐 이렇게 아니면은 누구한테 음원을 보내서 뭔지 열어보고 딱 들어보니까 아 뭐네 이런 정도고 너무 너무 자주 자주 하는 이런 거하고는 살짝 다른 것 같아.
어, 그렇구나.
그러니까 왜 우리 패키지에서 이렇게 코카콜라에서 뭐 무슨 뭐 우리 더 열심히 잘하자 막 예를 들어서 이런 정도에 써 있는 용도로 쓰듯이 우리는 뭐 음악으로 이제 조금 그런 거를. 아니 나는 오늘 그 뭐 여러 개가 나오겠지만 이거 하나는 반드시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한 거는 생일 축하송을 했으면 좋겠어.
음. 생일 축하송 가사 좀 생각해봐.
왜냐 가사를
너무 Happy Birthday나 생일 축하합니다 너무 좀 진부하잖아.
그러니까
그 태어난 것에 대해서 뭐 신선하게 얘기할 수 있는 게 없을까?
그래 길면 또 재미없어.
음,
사람들 안 해. 한 세 문장 정도로만 딱 만들어서 끝내는 거야.
음, 음,
세 문장으로. 삼행시 마냥.
음,
생일 축하 노래가 근데 웃긴 게 예를 들어서 너무 생일 축하라는 말을 안 쓰면서 고급지게 하려고 벗어나면은 사람들이 안 써 또.
음. 그렇지.
그게 묘한 거야. 기억 자체를 못 하는 거야.
음.
그래서 생일 축하한다라는 얘기를 이렇게 뭔가 쓰긴 써야 되는데, 가사 생각하는 거 시간 꽤 걸리지 않을까? 가사 생각하는 거.
그리고 또 우리 nkob 나오듯이.
음.
이게 그렇지.
음.
근데 우리 페이스북에다가 생일 축하라는 말을 잘 안 쓰고 생축이라고 쓰잖아.
생축.
그거를 약간 빠른 비트로
생축 생축 뭐 이렇게.
되게 초상맞게.
네가 만든 예전에 광고 같다 야. 생축 생축.
야, 진짜 한번 잘못 만들고 <laughs> 평생 따라다니는구나.
쌩쌩쌩 쌩쌩 땡땡땡 땡땡 쌩쌩하게 생귤 땡땡하게 땡귤 생귤 땡귤 주세요. 생귤 땡귤 쌩쌩한 생귤이 가득 가득.
생축해 주세요. 뭐.
괜찮은데?
생일 축하, 생축해 주세요 이걸로?
생축. 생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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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축.
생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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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좋은데요?
그래요?
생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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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축.
아, 여기 진짜 되게 오래됐다라고 <laughs> 생각했는데 아니 저걸 못해 막 던지는 데구나 진짜.
이거 뭐 아마데우스 아니야? 아마데우스.
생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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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축. 당신의 생일을.
큰일 났다. 큰일 났다. 얘 또 이제 또 진짜 자기가 작곡했다 그런다 이제.
그럼.
아니 근데 잠깐만, 그거 좋잖아 지금 멜로디.
어. <laughs> 내가 이걸 생각했단 말이야.
꽤 좋으네.
와, 좋다. 그래, 내가 생각한 게 이거야.
또 <laughs> 뭔가 어디 이 엔딩 어디서 나왔던 엔딩인데.
데자부. 잠깐만. 축, 축, 생일 축하, Happy birthday to you.
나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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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어.
축, 생축, 생축, 생축.
야, 이거 내가 생각한 걸로 해주면 안 되냐?
철석.
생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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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, 생, 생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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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축. 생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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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축. Happy birthday to you.
야, 근데 엔딩이 약간 맘보 같은데? 맘보 리듬인데?
빰빰빰. 그게 맘보 클리셰야.
어, 그치?
맘보 끝날 때 그렇게 끝나. 재밌잖아.
재밌어. 아니, 그래서 아예 곡 전체도 그렇게 만들어도 될 것 같아서.
아, 그렇게?
음, 음.
일단은 코드 해놓고.
그래, 그래. 그래, 그래. 맘보가 살짝 귀여운 느낌이 있잖아. 그치? 어떤 면은.
어, 그렇지.
어,
좀 재밌지.
밝고.
응.
너 편집 믿고 너무 막 던지는 거 아니니?
어, 맘보 알았어. 뭐, 맞거나 틀리거나 뭐.
아, 잠깐만, 이거는 씨. 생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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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축. 똔똔똔똔 똔딴딴딴 똔 똔 똔 똔 딴딴딴딴.
음. 바로 나와. 얘기하면 그냥 자판기야, 자판기. 어?
야, 죽은 장국영이라서 추가지 않냐? <laughs>
그러니까. 어, 맞아. 그게 맘보잖아. 어, 맞아, 맞아. 아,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 야, 신기하다, 진짜.
잘 똑같다.
아, 진짜. 야, 내 친구지만 참 신기하다.
<clears throat> 그러면 안 버리고 계속 같이 해줄 거야? 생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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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appy birthday to you.
아니 송을 안 부르셨죠?
예.
나 그냥 막 던지는 건데 이 생축이 규찬 씨가 하니까 불어 같지 않니? 이 약간 불어 느낌으로 하면 안 돼요?
불어 느낌 생축 생축
생축 생축 생축 생축 불어 같아.
너 자꾸 이게 들어줘 버릇하면 계속 지랄한다.
생축 <laughs>
호의가 계속되면은 그게 권리인 줄 알아요.
생축 생 이렇게 좀 그냥 나이브하게 부를까? 생축 약간 재즈하게 느끼하게 부를까? 어떻게 부를까? 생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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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축
나는 이거는 약간 호감이 가야 될 것 같아서 그냥 라이트하고 귀엽게 갔으면 좋겠어.
라이트하게 하는 게 맞아.
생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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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통 사람처럼. 오케이 오케이
그래서 듣는 사람이 아, 나도 이 노래 따라 부르고 싶다 이렇게 만들어야 될 거야.
오케이 오케이. 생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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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appy birthday to you.
끝!
자, 다음 거. 다음 거.
생축 Happy birthday to you.
근데 메트로놈 들어가지는 않았어?
어, 이렇게 완전 들어갔지.
괜찮아?
생축 생 아이씨 웃겨서 못했어.
끝나고 나서 얘기해줘. 예를 들어서 깜찍한 여자아이나 귀엽게 생긴 남자아이가 자기 그 이성 친구한테 딱 불러줘. 되게 깜찍하지 않을까? 그지?
생축 생축 생축
Depends on.
<laughs>
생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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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축
Depends on 외모? 전곡을 찌르는 bassline. 응?
저 음악만 들으면 이렇게 되지? <laughs>
네, 이거 아니야. <laughs> 나 요런 게 신기해. 이거 bassline만 들으면 좀 그냥 뭐 어울릴까? 이러잖아.
생축 생축 생축.
그게 pentatonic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거든?
이게 되게 쉽고 가사가 몇 글자 안 되잖아. <laughs> 왠지 한국에 유학 온 외국인 유학생도 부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는. <laughs> 나 의견 하나만.
응, 응, 응.
나중에 지워지라고 마림바 하나만 추가해주면 어때?
오케이, 오케이.
응.
나도 그렇게 생각했어, 진짜.
어, 그렇지?
그래, 말인가?
어. 맞은가? 그 땅땅땅 이게 좋은 게 박수 칠 시간을 명확하게 알려주잖아.
응.
땅땅땅 와
야, 그리고 이게 야, 맘보 리듬이 묘하네. 이게 듣고 있으니까 계속 이렇게.
좋아. 약간 뭐 남미나 이 어쨌든 이런 리듬이 사람을 되게 그렇게.
그러니까. 왠지 발이 한번 나가다 들어와야 될 것 같아. <laughs> 앞으로 갔다 뒤로 한번 와야 될 것 같지 않냐 이거?
이거 미리 안 되는구나.
야, 이거 내가 보기에는 AI가 규찬이만큼 하려면 꽤 걸릴 것 같아. 그지?
CPU 타지.
음.
아니, 내가 아까 입으로 떠든 게 이렇게 고급스러웠단 말이야. <laughs> 깜짝이야 진짜.
이거는 공동 작곡.
웬만한 사람 코 고는 걸로도 노래 만들겠는데 진짜 씨.
벌떡 일어나서 내가 만든 거야.
하고 튜바가 한 번씩 뻥 들어가야 돼.
음.
진짜 고퀄이다.
그러니까 그것도 순식간 고퀄.
그 순식간 고퀄이야 진짜.
이 용어가 나오겠는데? 순식간 고퀄?
이게 신기한 게 네가 막 떠든 거를 규찬 씨가 다 받아주는 게 신기하다. 응?
네가 그 지랄한 것도 받아줘. <laughs>
아, 아니야.
아,
고민하기 시작했어.
멋지지 않냐? 나 저런 거 해봐야 되는데. 아.
너는 저 아니야 할 짓도 해놓고 가만히 있잖아.
장난 아니.
가만히 있더라고.
된 거 아니야? 이런 말을 많이 쓰지. <laughs> 비슷하면 된 거 아니야?
그럭저럭 괜찮은데? 막 이래. 진짜 빨리 만든다. 아, 난 한 3일 걸렸겠다. 3일.
3년이 걸려서 만들어도 <laughs> 저렇게 안 나올 것 같아.
아, 이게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차이인 거야, 이게. 이게 화성을 열심히 공부한 사람은 뚝뚝 만들어.
자, 그래서 완성을 좀 해왔습니다만 서도
너무, 너무 저렇게 열심히 만든 거를 너무 안 듣고 넘어가는 거야.
너무 무시하는 경향이 있다.
경향, 너무 무시하는 거야.
노예
만들 거 됐고?
<laughs> 그러니까.
뭐 이러면서.
넌 할 거 해.
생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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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축. Happy birthday to you.
브라보.
브라보.
후!
브라보, 브라비시모.
내가 보기엔 이 정도면 거의 딱 전곡을 찌르는 것 같아, 그지? 아니, 그래서 두 번째가 뭐냐면은
세 번째인데?
세 번째 참. 아, 용서해줘. <laughs> 용서해줘.
New Kids on the Block
내가 보기에는 네가 화장실 가다가 걸려서 넘어지잖아.
응.
아이고 넘어지잖아. 규찬이가 그거 괜찮은데? <laughs>